오늘 제가요 초코바나나 수제 두 가지를 해볼 건데요. 네, DIY로도 만들었는데 이거는 막 섞였어요. 그리고요 제가요 만드는 과정을 보여드리려고 했는데요. 못 보여드린 점 죄송하고요. 왜 안 보여드리냐고 막 욕하지 마세요. 자, 먼저 바나나 젤리를 이렇게 초코에다가 초코가 잘 안 녹여졌어요. 이렇게 돼요. 그냥 손으로 할게요. 먹어볼게요. 바나나 맛이랑 사탕 맛이 세고 바나나 젤리가 바나나 맛을 싫어하거든요. 근데 바나나 젤리가 먹으니까 좀 맛있어요. 그냥 먹으면 맛없거든요. 뭐랑 찍어 먹고 하니까 맛있어요. 바나나 젤리 점수는 10점입니다. 그리고 진짜 바나나 먹어볼게요. 바나나는 더 먹고 싶은 맛이 있어서 나는 그냥 6점 주겠습니다. 젤리보단 맛없어요.
그래도 제가 생각한 것보다는 맛있어서 다행이에요. 더럽죠? 그런 거 악플 달아주지 마세요. 그럼 진짜 신고할 거예요. 진짜 맛있어요. 끝낼게요. 안녕.